경기 시작합니다. 아, 나오는 거네. 일 승으로 앞서 나가던 애플카라스님과 한국의 백호님이에요. 이 델타 사분면 같은 경우는 좀 일반적인 테테전과는 다른 양상이 흘러나올 수가 있는 게 안정적으로 탱크를 못 가져갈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. 가까워서. 근데 지금은 대각이 나왔죠. 또 입구를 막죠. 테테전은 어차피 벙커로 수비하는 거지, 상대가 일로 못 걸어 올라오게 하는 거는 밀리 유닛한테나 유용한 거거든요. 아, 한국의 백호님 랜덤인데 테란이 계속 나오시는 거구나. 그럼 한국 백호님 이러다 왜 진 거지? 자긴 테테전인 거 알고 있잖아. 테테전의 기본은 지에스엘 리거급 컨트롤 같은 걸 보유하지 못한 우리 모든 양민들은 탱크 모은 놈이 이깁니다, 무조건. 지금 되게 중요한 정보를 하나 캐치했는데 가스를 열심히 안 캐요. 그걸 파악을 했었으면 좋은데. 한국 백호님 또 이제 약간 정석 분위기로 가죠. 가스를, 투가스를 팜업 의뢰한다는 자체가 어느 정도 군수공장을 생각을 하는 거니까요. 오, 선반응로? 이건 뭘까요? 해병을 한번 밀어치겠다는 생각인 것 같죠? 탱크 모이기 전에 게임 끝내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고. 그럼 이 벙커도 뭘까요?
더블이구나. 상대는 거의 탱크일 거라는 확신이 드는 플레이를 하고 있고, 어? 화염차네요. 지옥불 화염차. 아, 사령부는 못 봤네요. 지금 사 화염차 푸시 드랍을 생각하는 것 같은데 아주 생각보다 주효할 수 있, 있어요. 왜냐면 지금 상대가 탱크가 아직 찍히지도 않았는데 지금 방금까지만 봐서는 이게 탱크 뽑는지 알 방법이 없죠? 이 우주공항이라도 보면 되는데, 예, 이 드랍에서 이제 얼만큼의 성과를 내느냐가 게임을 거의 뭐 장악하다시피 할 텐데 상대 지금 전혀 예측을 못하고 있죠. 그냥 해병은 답이 없습니다. 탱크가 나와야 지옥불 화염차를 어떻게 해결을 볼 수가 있는데, 아, 불곰도 나오죠. 지금 아, 확인을 한 것 같죠? 분위기가. 일꾼만 일꾼만 잡는 겁니다. 얘들 어차피 사지로 들어갔어요. 어차피 지금 이득 볼 수 있는 게 일꾼 잡는 거기 때문에 계속 살려놓고 나중에라도 천천히 그 뭐 그런 게 안 통합니다. 왜냐면 곧 바이킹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. 예. 뒷마당에 멀티가 없어서 멀티가 없는 줄 알고 있는 것 같긴 한데, 그러면서 이제 추가타로 화염차는 곧 밴시죠. 어지간하면 뭐 확실한 콤보입니다. 약간 예상을 해야 돼요. 왜냐면 화염차를 뽑았다가 그 다음에 다시 이제 힘싸움으로 간다 이렇게 하기 안 쉽거든요. 화염차로 엄청나게 큰 피해를 안 주면. 그래서 화염차는 주로 추가타로 밴시가 주로 나오게 되고, 지금은 이 기술실 우주공항을 봤으니까 그냥 아끼지 말고 은폐 밴시를, 아 저기 포탑을 그냥 미친듯이 많이 지으면 됩니다. 그럼 곧 승리합니다. 이 밴시는 왜 노나요? 거의 다 됐는데 미리 가 있어야 되지. 같이 가려고 했나? 어차피 테란, 그러니까 저그 상대로는 이 밴시가 화력을 모이는 게 좋아요. 여왕을 순삭하려고. 테란 때는 상대가 스캔이 어차피 있기 때문에 흩어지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일꾼을 무리해서 잡으려고 하지 말고 어차피 포탑이 있을 거다 싶으면 그냥 다른 걸 노리는, 왜 안 가죠? 아, 은폐까지 취소를 했네요. 예, 화염차 드랍 이쪽에서 올까봐 그냥 아예 막아버리죠. 지금 전체적으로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냐면, 베컴님이 자꾸 뭘 거는데 이 카라스님이 절대 그걸 안 당하고 그냥 정석으로만 끌고 가면 내가 이긴다 이런 지금 마인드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데, 그런 거 치고는 딱히 지상병력이나 제공권에서 엄청나게 큰 그걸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. 견제를 시행한 쪽이 오히려 지상 병력의 힘도 좀 센 편이에요. 물론 지금 바이킹이 약간 부족하긴 한데 탱크를 꾸준히만 뽑았어도 이것보단 지상병력이 힘이 센 텐데 왜, 왜 이런 중앙 싸움 규모가 나왔는지 모르겠어요. 중앙 병력이. 물론 이게 제삼 멀티까지 먹은 테란이긴 한데 그렇다고 치더라도 이 자원으로 인해서 뿜어져 나오는 힘은 아직은 안 나오는 거고, 그 전부터도 지상병력의 힘도 더 세면서 견제도 자꾸 들어간 그런 모양이 되고 있는데, 이러면 해병들이 거의 다 사고로 보이고 그냥 이게 좀 경기가 왜 이렇게 된지 저도 약간 이해가 안 되는데, 견제를 시도를 했는데 실패한 쪽이 중앙병력도 더 힘이 센 이런 좀 유의한 상황이 나왔어요. 거의 뭐 피해를 안 받았잖아요.